구독 신청과 좋아요를 누르면 여러분의 근성이 쑥쑥 자라납니다. 근성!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성을 통해서 여러분의 수학과 인생을 바꿔드리는 나티배 수학 선생님입니다. 여기는 일산에 있는 메가스카이 학원입니다. 드디어 메가스카이 학원. 어떻게 이름이 좀 짝퉁 냄새가 나나요? 어, 메가스터디도 아니고. 선생님 고민했었어. 여기에 이투스 선생님까지 오면은 메가스카 이투스 해서 끝말 이어가기처럼 되지 않을까 이런 농담도 했었는데요. 현재 메가스터디에서 강의를 하시는 최장희 선생님과 현재 제가 스카이 뒤에 몸을 담고 있잖아요. 둘이서 이렇게 가장 직관적으로 메가스카이 하면 좀 있어 보이잖아요. 큰 하늘, 어마어마하게 큰 하늘, 우리 학생들의 그 큰 하늘, 수학의 큰 하늘을 보여주기 위해서 메가스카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출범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더 많은 영상을 찍을 거예요. 이제 스카이에듀에다도 이제 이 영상이 갈 것이고요. 스카이에듀에도 이제 저희들이 찍은 영상이 가고, 또 수학 일치, 수학 일 등급을 향한 치열한 싸움, 서, 선생님 인강 사이트 있잖아요. 거기에도 더 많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볼 거예요. 지금 현재 제가 출강하는 곳이 여러 곳이잖아요. 어, 강남에도 출강하고 있고, 또 수지, 또 그리고 우리 대전 친구들, 어, 그들에게 더 많은 영상과 더 많은 즐거움으로 찾아뵈려고 해요. 그래서 수학일치에 와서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대신 이제 남에게 모욕을 준다거나 부정적인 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이렇게 예, 나쁜 심성이 있냐면, 얼마 전에 우리나라 탑 배우 두 분이 헤어졌잖아요. 그걸로 인해서 고통받은 그 사람의 약점을 가지고도 검색어를 막 계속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인간은 호기심의 동물이기도 합니다. 근데 나티배와 동료들은 그런 자극적인 정보보다는 한 번뿐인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고민하고 좀 더 나아지는 근성임을 믿는 우리 동료가 되는 그런 모임이 될 거예요. 그래서 기우제학습법. 선생님이 살아보니까 그래. 지금 보면, 자, 선생님 하면 다이어리가 떠오르잖아요. 다이어리를 정말 오래 썼어요. 다이어리를 썼는데 예전 거 보면 정말 부끄러워요. 아, 부끄부끄해. 왜? 십, 십 년도 더 된 거기에 뭐라고 했냐면 드디어 수학 교육의 해법을 찾았다 하면서 혼자 좋아했던 게 있어. 그거 생각하면 진짜 어우, 오글거려 죽겠어요. 근데 지금도 그때는 그게 정말 정답이라고 믿고 했었는데 중요한 건 내 입장이었고 학생들의 입장을 생각하지 않았던 거야. 근데 지금은 많이 겸손해졌어요. 사람마다 다른 거야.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학생의 입장에서 생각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뵐 거예요. 자, 오늘 이제 본 강의로 들어간다면, 뭐 선생님이 예전에 드립을 많이 쳤었죠. 삶은 무엇이다? 삶은 계란이다. 막 이런 것도 했었어. 어, 삶이 왜 계란이죠? 어, 모든 물체는 열을 가하면 타거나 녹습니다. 그런데 계란은 더 단단해진다. 시련이 오면 더 단단해져라. 어, 그런 얘기들을 여러분 했었잖아요. 이게 이 삶의 본질에 대해서 늘 고민하거든요. 자, 한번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명문대 보내는데 엄마들이 막 목숨 걸어요. 뭐 스카이캐슬이라는 드라마도 있었죠, 예전에. 근데 저는 그 다음을 보고 싶은 거야. 그렇게 명문대 가서 쓰레기 되면 뭐 할 거냐는 얘기야. 우리의 본질은 뭐죠? 잘 사는 거 아니야. 행복하게 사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 행복이라는 건 어디서 나오는 거지? 누군가는 작은 거에 만족하고 누군가는 다 가졌어도 마약을 하고 뭐 괴로워한단 말이야. 근데 그 답은, 결론이 이거죠. 모든 사람은 고통을 피하고 즐거움은 쫓는다는 거야. 이거는 명약관화한 현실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고통을 회피합니다. 즐거움을 추구합니다. 이것이 바로 명제예요. 그런데 어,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간단한데 왜 인생이 달라지죠? 라고 한다면 고통과 즐거움의 대상이 다른 거야. 모든 걸 다 가졌어. 야, 뭐 한때 트럭 운전사를 하면서 가수를 꿈꿨던 엘비스 프레슬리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은 나중에 약물 중독으로 죽었거든요. 이제 약물 과다 복용으로 그분이. 근데 그 트럭 운전할 때, 트럭 안에서 노래할 때는 행복했는데 전 세계 사람들이 열광할 때는 그 고통 때문에 결국 약물 중독으로 본인이 힘든 삶을 살았어요. 우리가 흔히 탑 탤런트나 탑 가수들이 신인 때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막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마약 중독하고 뭐 팬들 우습게 알게 돼요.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할까? 어떤 친구는 그렇습니다. 성적이 막 백 등, 이백 등 때 선생님 열심히 해볼게요 하다가 전교 일, 이 등이 되면 그때부터 더 괴로워합니다. 이런 고민을 했단 말이에요. 저는 이런 것들이 수학의 정의, 생각하는 힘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뭐냐? 바로 고통과 즐거움의 대상이 다른 거야. 고통과 즐거움의 대상이 다르기 때문에 각양각색으로 사람의 인생이 펼쳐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봅시다. 시험 기간에 어떤 친구는 공부하는 게 즐거움이 될 수도 있어요. 에이, 선생님 그게 어떻게 즐거움이에요? 그럼 너랑 대화가 안 되는 거야. 어떤 사람은 새벽에 일찍 일어나는 게 즐거움이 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새벽에 일어나는 게 정말 큰 고통이에요. 그럼 그 사람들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해결책은 뭘까? 무엇을 즐거움으로 만들고 무엇을 고통으로 만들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아니 선생님, 누가 새벽에 일어나는 게 즐거움이에요? 그렇게 생각하면 이미 답이 없다니까? 근데 어떤 사람은 즐겁다니까? 여러분, 생활의 달인이라는 프로그램을 보셨죠? 호떡을 굽는다든지 뭐 전단지를 돌리다든지 뭐 쟁반을 날른다는 거, 우리가 생각할 때 그건 즐거움이 아닐 거예요. 하지만 몇몇 사람들 그걸 즐거움으로 생각하는 거야. 어떤 사람들은 야, 수학이 재밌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수학의 즐거움에 빠진 친구들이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자신의 눈높이에서 모든 걸 정의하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야. 저는 이제 여기 일산에 있는 메가스카이 학원에서 출범하는데 어, 새로 출범하는 게 이게 즐거움이에요. 예전에도 계속 도전했죠. 근데 도전하는 게 실패가 아니라 시도라고 정의를 하면 그것은 즐거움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저도 몇 가지 교통수, 고통스러운 게 있어요. 뭐 이렇게 사무 처리하는 거 있죠. 막 교육청 가서 등록하고 하는 거 되게 고통스러워. 근데 그걸 즐거움으로 바꾸기 위해서 노력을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책상에 앉는 게 고통이나 애가 공부를 잘할 수는 없어요. 그러면 결론은 뭡니까? 결론은 뭐예요? 그렇죠. 고통과 즐거움의 대상을 바꿔야 된다는 얘기야. 어떤 것이 즐거움이 되냐에 따라서 인생은 달라진다는 거죠. 앞으로도 이걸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할 거라는 얘기야. 그래서 결론! 우리가 즐거움으로 만들어야 될 딱 세 가지만 오늘 말할게요. 딱 세 가지. 이건 꼭 하자. 이 세 가지만 하는 순간 여러분의 인생은 반드시 달라져요. 첫 번째는 뭐냐면 다이어리를 꼭 쓰세요. 다이어리. 다이어리. 이 다이어리라는 거는 결국 힘이에요. 힘. 다이어리라는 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다이어리는 반드시 쓰시고요. 두 번째는 운동을 하셔야 돼요. 짧게라도 운동을 하세요. 이십, 삼십 분이라도 좋으니까 운동을 꼭 하셔야 돼. 다이어리하고 운동. 그리고 세 번째가 독서입니다. 짧게라도 무언가를 읽으셔야 돼. 요 정도 할 수 있잖아요. 됐습니까? 다이어리. 근성 다이어리, 나티배 근성 다이어리 꼭 쓰십시오. 쓰면 되는 거야. 운동. 짧게라도 해야 돼. 팔굽혀펴기 백 개라도 해봐. 그러면 인생이 분명히 달라집니다. 하루에 한 페이지라도 좋으니까 읽으란 말이야. 이걸 이 다이어리에 기록하는 순간 여러분의 삶은 달라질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 힘을 믿으셔야 돼. 제가 원하는 건 뭐죠? 여기에 무슨 금전적 이득이 있습니까? 없어요. 혹시 유튜브를 제가 어, 소득의 수단으로 삼고 있지 않나 고민하는 친구 있다면 앞으로도 약속하지만 유튜브에서 얻는 모든 수익은 기부할 겁니다. 지금 수익이 없기 때문에 이런다. 그건 네가 생각하기 나름이라니까. 예전에 나티배 근성 다이어리가 나왔을 때도 얘기를 했고 전 그 약속을 지켰어요. 거기서 나오는 인세를 전부 다 기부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중요한 건 우리 한 번뿐인 인생을 행복하고 즐겁게 살자는 거야. 그리고 우리의 전성기는 아직 오지 않았다는 확신을 갖고 고통과 즐거움 한번 잘 생각해봐. 그러면 인생은 달라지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우리는 근성이 달라요. 절대 포기하지 않는 근성으로 함께 갑시다. 어때요? 여기 스튜디오 괜찮죠? 이제 앞으로 더 많은 주제와 또 더 많은 이야기들로 여러분에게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근성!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성을 통해서 여러분의 수학과 인생을 바꿔드리는 나티배 수학선생님입니다. 여기는 일산에 있는 메가스카이 학원입니다. 드디어 메가스카이 학원. 어떻게 이름이 좀 짝퉁 냄새가 나나요? 어, 메가스터디도 아니고. 선생님 고민했었어. 여기에 이투스 선생님까지 오면은 메가스카 이투스 해서 끝말 이어가기처럼 되지 않을까 이런 농담도 했었는데요. 현재 메가스터디에서 강의를 하시는 최장희 선생님과 현재 제가 스카이 뒤에 몸을 담고 있잖아요. 둘이서 이렇게 가장 직관적으로 메가스카이 하면 좀 있어 보이잖아요. 큰 하늘, 어마어마하게 큰 하늘. 우리 학생들이 그 큰 하늘, 수학의 큰 하늘을 보여주기 위해서 메가스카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출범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더 많은 영상을 찍을 거예요.
이제 스카이에듀에다도 이제 이 영상이 갈 것이고요. 스카이에듀에도 이제 저희들이 찍은 영상이 가고, 또 수학일치, 수학 일 등급을 향한 치열한 싸움, 서, 선생님 인강 사이트 있잖아요. 거기에도 더 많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볼 거예요. 지금 현재 제가 출강하는 곳이 여러 곳이잖아요. 어, 강남에도 출강하고 있고, 또 수지, 또 그리고 우리 대전 친구들, 어, 그들에게 더 많은 영상과 더 많은 즐거움으로 찾아뵈려고 해요. 그래서 수학일치에 와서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대신 이제 남에게 모욕을 준다거나 부정적인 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이렇게, 예, 나쁜 심성이 있냐면, 얼마 전에 우리나라 탑 배우 두 분이 헤어졌잖아요. 그걸로 인해서 고통받은 그 사람의 약점을 가지고도 검색을 막 계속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인간은 호기심의 동물이기도 합니다. 근데 나티배와 동료들은 그런 자극적인 정보보다는 한 번뿐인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고민하고 좀 더 나아지는 근성임을 믿는 우리 동료가 되는 그런 모임이 될 거예요. 그래서 기우제학습법. 선생님이 살아보니까 그래. 지금 보면, 자, 선생님 하면 다이어리가 떠오르잖아요. 다이어리를 정말 오래 썼어요. 다이어리를 썼는데 예전 거 보면 정말 부끄러워요. 아, 부끄부끄해. 왜? 십, 십 년도 더 된 거기에 뭐라고 했냐면, 드디어 수학 교육의 해법을 찾았다 하면서 혼자 좋아했던 게 있어. 그거 생각하면 진짜 어우, 오글거려 죽겠어요. 근데 지금도 그때는 그게 정말 정답이라고 믿고 했었는데, 중요한 건 내 입장이었고 학생들의 입장을 생각하지 않았던 거야. 근데 지금은 많이 겸손해졌어요. 사람마다 다른 거야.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학생의 입장에서 생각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뵐 거예요. 자, 오늘 이제 본 강의로 들어간다면, 뭐 선생님이 예전에 드립을 많이 쳤었죠. 삶은 무엇이다? 삶은 계란이다. 막 이런 것도 했었어. 어, 삶이 왜 계란이죠? 어, 모든 물체는 열을 가하면 타거나 녹습니다. 그런데 계란은 더 단단해진다. 시련이 오면 더 단단해져라. 어, 그런 얘기들을 여러분 했었잖아요. 이게 이 삶의 본질에 대해서 늘 고민하거든요. 자, 한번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명문대 보냈는데 엄마들이 막 목숨 걸어요. 뭐 스카이캐슬이라는 드라마도 있었죠, 예전에. 근데 저는 그 다음을 보고 싶은 거야. 그렇게 명문대 가서 쓰레기 되면 뭐 할 거냐는 얘기야. 우리의 본질은 뭐죠? 잘 사는 거 아니야. 행복하게 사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 행복이라는 건 어디서 나오는 거지? 누군가는 작은 거에 만족하고 누군가는 다 가졌어도 마약을 하고 뭐 괴로워한단 말이야. 근데 그 답은, 결론이 이거죠. 모든 사람은 고통을 피하고 즐거움은 쫓는다는 거야. 이거는 명약관화한 현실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고통을 회피합니다. 즐거움을 추구합니다. 이것이 바로 명제예요.
그런데 아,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간단한데 왜 인생이 달라지죠? 라고 한다면 고통과 즐거움의 대상이 다른 거야. 모든 걸 다 가졌어. 야, 뭐 한때 트럭 운전사를 하면서 가수를 꿈꿨던 엘비스 프레슬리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은 나중에 약물 중독으로 죽었거든요. 이제 약물 과다 복용으로 그분이. 근데 그 트럭 운전할 때 트럭 안에서 노래할 때는 행복했는데 전 세계 사람들이 열광할 때는 그 고통 때문에 결국 약물 중독으로 본인이 힘든 삶을 살았어요. 우리가 흔히 탑 탤런트나 탑 가수들이 신인 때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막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마약 중독하고 뭐 팬들 우습게 알게 돼요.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할까? 어떤 친구는 그렇습니다. 성적이 막 백 등, 이백 등 때 선생님 열심히 해볼게요 하다가 전교 일, 이 등이 되면 그때부터 더 괴로워합니다. 이런 고민을 했단 말이에요. 저는 이런 것들이 수학의 정의, 생각하는 힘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뭐냐? 바로 고통과 즐거움의 대상이 다른 거야. 고통과 즐거움의 대상이 다르기 때문에 각양각색으로 사람의 인생이 펼쳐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봅시다. 시험 기간에 어떤 친구는 공부하는 게 즐거움이 될 수도 있어요. 에이, 선생님 그게 어떻게 즐거움이에요? 그럼 너랑 대화가 안 되는 거야. 어떤 사람은 새벽에 일찍 일어나는 게 즐거움이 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새벽에 일어나는 게 정말 큰 고통이에요. 그럼 그 사람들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해결책은 뭘까? 무엇을 즐거움으로 만들고 무엇을 고통으로 만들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아니 선생님 누가 새벽에 일어나는 게 즐거움이에요? 그렇게 생각하면 이미 답이 없다니까? 근데 어떤 사람은 즐겁다니까? 여러분 생활의 달인이라는 프로그램을 보셨죠? 호떡을 굽는다든지 뭐 전단지를 돌리다든지 뭐 쟁반을 날른다는 거, 우리가 생각할 때 그건 즐거움이 아닐 거예요. 하지만 몇몇 사람들 그걸 즐거움으로 생각하는 거야. 어떤 사람들은 야 수학이 재밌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수학의 즐거움에 빠진 친구들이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자신의 눈높이에서 모든 걸 정의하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야. 저는 이제 여기 일산에 있는 메가스카이 학원에서 출범하는데 어, 새로 출범하는 게 이게 즐거움이에요. 예전에도 계속 도전했죠. 근데 도전하는 게 실패가 아니라 시도라고 정의를 하면 그것은 즐거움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저도 몇 가지 교통수, 고통스러운 게 있어요. 뭐 이렇게 사무 처리하는 거 있죠. 막 교육청 가서 등록하고 하는 거 되게 고통스러워. 근데 그걸 즐거움으로 바꾸기 위해서 노력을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책상에 앉는 게 고통인 아이가 공부를 잘할 수는 없어요. 그러면 결론은 뭡니까? 결론은 뭐예요? 그렇죠. 고통과 즐거움의 대상을 바꿔야 된다는 얘기야. 어떤 것이 즐거움이 되냐에 따라서 인생은 달라진다는 거죠. 앞으로도 이걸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할 거라는 얘기야. 그래서 결론! 우리가 즐거움으로 만들어야 될 딱 세 가지만 오늘 말할게요. 딱 세 가지. 이건 꼭 하자. 이 세 가지만 하는 순간 여러분의 인생은 반드시 달라져요. 첫 번째는 뭐냐면 다이어리를 꼭 쓰세요. 다이어리.
다이어리. 이 다이어리라는 거는 결국 힘이에요. 힘. 다이어리라는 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다이어리는 반드시 쓰시고요. 두 번째는 운동을 하셔야 돼요. 짧게라도 운동을 하세요. 이십, 삼십 분이라도 좋으니까 운동을 꼭 하셔야 돼. 다이어리하고 운동. 그리고 세 번째가 독서입니다. 짧게라도 무언가를 읽으셔야 돼. 요 정도 할 수 있잖아요. 됐습니까? 다이어리. 근성 다이어리. 나티배 근성 다이어리 꼭 쓰십시오. 쓰면 되는 거야. 운동. 짧게라도 해야 돼. 팔굽혀펴기 백 개라도 해봐. 그러면 인생이 분명히 달라집니다. 하루에 한 페이지라도 좋으니까 읽으란 말이야. 이걸 이 다이어리에 기록하는 순간 여러분의 삶은 달라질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 힘을 믿으셔야 돼. 제가 원하는 건 뭐죠? 여기에 무슨 금전적 이득이 있습니까? 없어요. 혹시 유튜브를 제가 어, 소득의 수단으로 삼고 있지 않나 고민하는 친구 있다면 앞으로도 약속하지만 유튜브에서 얻는 모든 수익은 기부할 겁니다. 지금 수익이 없기 때문에 이런다. 그건 네가 생각하기 나름이라니까. 예전에 나티배 근성 다이어리가 나왔을 때도 얘기를 했고 전 그 약속을 지켰어요. 거기서 나오는 인세를 전부 다 기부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중요한 건 우리 한 번뿐인 인생을 행복하고 즐겁게 살자는 거야. 그리고 우리의 전성기는 아직 오지 않았다는 확신을 갖고 고통과 즐거움 한번 잘 생각해봐. 그러면 인생은 달라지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우리는 근성이 달라요. 절대 포기하지 않는 근성으로 함께 갑시다. 어때요? 여기 스튜디오 괜찮죠? 이제 앞으로 더 많은 주제와 또 더 많은 이야기들로 여러분에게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근성!